나 라이브해. <coughs> 안녕하세요, 코로코로님, 호모사피엔스님. 자, 오늘 늦었지만 이천오백 이벤트 당첨 영상 되겠습니다. 자, 우선 보시면은 <coughs> 자, 쭉 이렇게 이번에 참여해주신 분들 명단이 있고요. 자, 제가 인쇄를 잘못해서 이 두 분은 좀 잘렸습니다. 자, 쭉 이렇게 있고, 일단 기록을 남기기 위해서, 왜냐면은 란슬롯을 방금 전에 완성을 다 해서 이것도 편집 들어가야 돼가지고요. 자, 일단 오늘 오신 호모사피엔스님도 있죠? <laughs> 자, 바로 자, 오늘은 제가 갑자기 킨 거라 바로바로 진행을 하겠습니다. 자, 이름을 호명을 안 해도 섭섭해하지 마세요. 아, 아, 기, 감기는 아니고요. 코로나 걸리고 나서 좀 후유증이 좀 남았어요. 그래서 어, 진시님 오셨어요? 네, 오늘 이천오백 이벤트 당첨 영상입니다.
어, 안녕하세요, 건담조아님. 어, 일단은 뭐 오늘 방송은 추첨이라 별다른 뭐 리뷰 같은 건 아니고요. 또, 어, 작년 말부터 해서 나라가 좀 시끄러웠죠. 그래서 일단은 이천오백 된지는 좀 됐었는데, 제가 그리고 어, 이 리자드 리뷰 준비하느라 너무 힘들어가지고 좀 밀렸었어요. <laughs> 자, 라-, 이벤트에 참여해주신 분들 이름은 다 들어가 있고요. 자, 이렇게 영상 처음 보면은 아마 들어있을 겁니다. 어, 안녕하세요, 몰림님. 음흠. 다들 별일은 없으시죠? 오늘 건담 <laughs> 베이스를 갔는데 입고가 된 게 하나도 없더라고요. <laughs> 아, 참고로 라이브랑 한 삼 초 정도 delay 있어요. 특선 영화요? 설날의 특선 영화? 아니요. 계속 란슬롯 얘, <clears throat> 얘 조립하느라 어, 지금 네메시스도 이제 해야 돼가지고 <coughs> 서울의 봄, 범죄도시 사, 파묘 이렇게 했었어요. 음. 지쿠악스 저도 실패했어. <laughs> 지쿠악스. 아, 요즘에 건담 사기 너무 힘들어요. 어, 안녕하세요, 오지호님. <coughs> 자, 저도 완성했습니다. 자, 근데 백팩이 좀 뒤에 태도가 잘 빠지던데요? 안녕하세요, 오크덕님. <laughs> 오크덕님 방금 딱 이 이름 있네. <laughs> 지쿠악스 그 건담이 <laughs> 에반게리온 기체로 닮았습니다. 아, 어, 근데 확실히 만족도는, 아, 요즘에 슈퍼노바가 어, 진짜 미친 것 같아요. <laughs> <laughs> 오크동님은 당첨돼도 패스. <laughs> 아, 이, <laughs> 이 두 녀석 한이라고? 와, 진짜 진땀 뺐습니다, 진짜. 아, 근데 이제 네, <laughs> 네메시스도 이제 준비를 해야 돼서. <coughs> 자, 이제 마지막. 자, 빠르게 진행하고 난술로 편집하러 가야 됩니다. <laughs> 아, 지금 네메시스는 뜯어보지도 않았는데 벌써부터 걱정돼요. 음. 아, 후유증이 오래가요. 음, 아, 근데 벌써 또 이천육백. <laughs> 어, 안녕하세요, 섀도우님. 음. 아, 혹시 추천 방송이 얼마나 하시나요?가 무슨 뜻이죠? 추천 방송이 얼마나 하시나요? 건담조아님? 어? <clears throat> 아, 그리고 이거 진짜 대박. <laughs> 한 번에 뽑아서, 와, 진짜, 어, 깜짝 놀랐어요. 편의점에서 뽑았는데. 아, 아, 라이브 방송이요? 보통 딱 한 시간 하는데, 오늘은 좀 더 빨리 끝내게요. 지금 이 친구 이제 편집을 해야 되고, 보통 제가 라이브는 <laughs> 한 시간 정도 하는데, 아, 추천 방, 추천 방송. 보통 라이브는 한 시간 정도 합니다. 왜냐면 핸드폰이 한 시간 이상 발열을 견딜 수가 없어요. <laughs> 바로 끝날 겁니다, 오늘은. 자, <clears throat> 네, 편의점, 지에스 편의점에서, 어, 스탠드가 없어도 됩니다. <laughs> 지에스 편의점에서 사천 원에 팔더라고요. 근데 오늘 이마트 가니까 개당 단가가 삼천구백 원이라 백 원 차이밖에 안 나서 바로 구매를 했어요. 와, 근데 진짜, 와, 한 번에 뽑을 줄은 몰랐네. <laughs> 근데 더 놀라운 거는, 자, 이거는 <laughs> 백십사분의 일이고, 컬러풀한 건 <laughs> 백십사, 백사십사분의 오, 백사십사분의 일. 와, 씨. 이십사분의 일에 한 번에 당첨됐습니다. <laughs> 되게 만족스럽더라고요. 딱 이렇게 딱 사이즈가 이만해서. 야, 기회가 되면 한번 뽑아보시는 걸 추천드려요.
자, 추천 방식은 어차피 한 분 뽑는 거라, 자, 원래는 제가 보내드리려고 했는데 그냥 반다이몰에서 구매할 수 있는 걸로 전화번호를 받은 다음에 그분께 보내드리려고 해요. 아, 그리고 이천육백 이벤트도 또 준비해야 돼. <laughs> 이천칠백으로 준비해야 되겠습니다. 자, 우선 골라내서 첫 번째 거는 반을 정도, 반 정도 버리고 안에서 좀 더 돌리다가 한 분 추첨할 거예요. 아, 그리고 다음 예정 리뷰 이 친구로 리뷰할 겁니다. 라이브를 자주 하고 싶어도 <laughs> 제가 재채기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. 자, 우선 여기에 걸린 부분들은 버립니다. 자, 일 차. <laughs> 어, delay가 오늘 좀 더 있네요. 음. 자, 여기서 또 버립니다. 어, 은호님, <laughs> 안녕하세요. <coughs> 자, 이, 여기 또 버립니다. 자, 이 중에 한 분 뽑을 거예요. 자, 이십 분이면 끝날. 어, 안녕하세요, 모카오데디님. <laughs> 자, 하나 골랐습니다, 하나. 자, 저도 누군지 몰라요. 자, 오늘은 따로 뭐 없습니다. 그냥 이분만 딱, 이분만 설, 그 선물. 자, 저도 화면을 보고 지금 delay가 있어서 누가 걸리실지 저도 몰라요. 바로 방송 종료입니다. 어, delay가 좀 있네. 자, 저도 화면을 보고, 어, 고구마님. <laughs> 고구마님 되셨네. <laughs> 아, 아까 오셨는데?
아, 아니구나. 오징어님이시구나. <laughs> 자, <coughs> 자, 오늘 라이브는 여기까지고요. <laughs> 너무 짧아서 죄송합니다. <laughs> 자, 고구마님 영상을 보시면은 저한테 메일로 연락을 주세요. 자, 오늘 <laughs> 오신 분들 정말 감사드리며 바로 또 다음 라이브 차후에 준비를 하겠습니다. 자, 전 그럼 다시 편집을 하러 가겠습니다. 그럼 로바! <laughs> 자, 어여 어여 가세요. <laughs> 바이바이.